우리 이제 그 민주당 빅 스피커 지원 의원의 유튜브에 또 대형 스피커 주진우 의원 가지고 이제 기자 거기서 또 우파 진영의 빅 스피커죠.
아, 네. 네.
전광훈 전 목사, 지금 이제 집회꾼 그분의 이야기를 전달했는데 아주 흥미로운 포인트가 들어있습니다.
네.
예.
자, 박지훈의 페이스북으로 가보겠습니다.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 50대 후보가 누구일지 떠오르지 않습니다. 귀뜸 바랍니다.
자, 사실 귀뜸 바랍니다. 놀리는 거거든요.
<laughs>
<laughs>
놀아봐라! 이렇게 약간 판을.
네, 마음껏 개판으로 만들어봐라 라는 거죠.
50대 후보로는 지금 이제 얘기를 하기 시작했어요.
누가 있어?
그래서 처음에 당장 떠오르는 거는 <laughs> 국민의힘 내에서 50대면 언더 73이지 않습니까?
예, 예, 예.
언더 73이면 한동훈인데, 아니 김문수보다 더
근데 한동훈 밀 리가 없지, 전광훈이.
아예 불가능하죠. 그렇죠.
싫어하잖아.
그렇지.
안 되죠.
그건 안 될 거거든.
네.
그러면 과연 누구냐? 우리 이제 이 실장이 곧바로 남다른 어떤 촉으로 그분의 연세를 검색을 해봤습니다.
네. 네.
뾰로롱.
자, 김명신 현 김건희 씨죠. 72년 9월 2일생 52세입니다.
사진은 좀 잘 나온 거 뽑아줬네.
아, 왜냐면 저 사진을 보여줘야 나중에 포승줄에 묶여있을 때 노메이크업 사진 편차가 좀 더 크지 않을까.
저거 해외 순방 나갔을 때다. 격차.
네, 초격차의 시대거든요.
잔인합니다.